안녕하세요. 소마51입니다. 한동안 그 언박싱 또는 이제 블루레이 관련 콘텐츠를 좀 뜸했는데요. 좀 연말에 지른 물건들이 좀 있어서 언박싱을 좀 해보겠습니다. 언박싱은 사실 뭐 별게 없어요. 그죠? 저희 채널에서는 주로 블루레이 내부까지 다 보니까요. 이거는 오늘 지금 보시는 거는 알라딘에서 저희가 이제 주로 예스24에서 주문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거는 재고 문제로 알라딘에서 좀 주문을 했습니다. 뭐 할인도 좀 있고 그래서 지금 알라딘은 표장이 이렇게 좀 날라오죠. 그래서 이렇게 영화 매체라는 걸 좀 보여주는 그런 면이 있고요. 두 개의 블루레이가 보입니다. 하나는 로버트 제미키스 감독의 가장 실패한 영화, 흥행적으로 웰컴 투 마웬입니다. 웰컴 투 마웬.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이고야, 이것은 그 배우죠. 배우 겸 감독인 조엘 에저튼 감독의 보이 이레이즈드입니다. 자, 두 편의 공통점은 두 편 다 극장 개봉을 가지 못한 영화들이에요. 그래서 두 편 극장 개봉을 가지 못한 동시에 꽤 수작이라고 이야기하는 영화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좀 제가 연말에 좀 보려고 궁금한 영화라서 이게 씨네21의 기사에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 영화들을 좀 한번 볼까 생각을 하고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뭐 패키지는 뭐 특별한 게 없죠. 특별한 게 없고 뭐 그냥 일반 패키지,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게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대략 이게 사실 웰컴 투 마웬은 넷플릭스도 있는데요. 타이밍을 놓치면 이게 또 없어, 재고가 없어서 이걸 또 그냥 구매를 했네요. 뭐 하나씩 봐야 되겠죠. 일단은 웰컴 투 마웬을 먼저 보고요. 패키지부터 내용물 뭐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가까이서. 그 다음에 디스크 메뉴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웰컴 투 마웬의 그 블루레이 패키지를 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손으로 들고 찍어가지고요. 예. 안에 내용물은 뭐 복잡한 구성일 것 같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 커버가, 종이 커버가 양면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터 이미지와 같은 스티브 카렐의 이미지가 있는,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영화죠. 그래서 그 디스크가 있고요. 요 안에는 이 실존 인물이 이제 요렇게, 네, 실존 인물이 이렇게 그 구축한 인형의 모습이 이제 안에 인레이에 들어있어요. 뭐 이 제메키스의 영화의 안에 디스크 내부를 좀 살펴봤습니다. 웰컴 투 마웬. 네, 길게 볼 건 없군요. 네, 옆에 사이드 모습이고요. 네, 여러분 지금 웰컴 투 마웬의 그 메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일단은 유니버셜 작품들은 이렇게 앞에 언어 설정이 있어요. 역시 이게 전통적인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그 블루레이들의 메뉴 화면 구성이죠. 약간 이제 지금 보시는 것보다 좌우가 좀 더 넓습니다. 이 메뉴 화면의 구성 자체가. 제가 그 삼각대 세워놓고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표시되어 있는 게 홈 마크, 집 마크 다 뒤에가 이제 본편 영상 재생이고 이게 챕터고요. 그러면 이제 왼쪽에 있는 게 그 supplement, 이게 음성, 그 다음에 자막이에요. 음성을 보시면 영어와 스페인어, 포르투갈어가 지원되고 있고요. 자막은 한국어를 비롯해가지고 인도네시아어, 그 다음에 태국어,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중국어, 영어 등이 있네요. 챕터를 보시죠. 챕터가 총 21의 챕터로 보여요. 저기 20개로 보이는데 끝에까지 하면 이제 챕터 21개라는 얘기죠. 한번 보겠습니다. 마음의 상처의 인물을 담고 있는 로버트 저메키스의 신작인데 되게 흥행적으로 실패했어요. 예. 평적으로도 뭐 저메키스의 기대치에 비하면 뭐 높은 평가를 받지 못했는데, 어쨌든 챕터를 보시면 이제 이 많은 영화의 상영분이 이 주인공의 이런 인형의 세계 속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장면 같은 거죠. 네. 어떤 이야기인지 자세하게는 모르겠어요. 네, 이제 아마 이 블루레이에는 그에 대한 소개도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뭐 거의 뭐 연기파를 대표하는 인물 중에 이제 스티브 카렐이 주인공을 맡고 있죠.
뭐 스티브 카렐이 연기력은 뛰어난데 이제 박스 오피스를 대표할 만한 정도의 스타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코미디언 배우로 각인되어 있는 경향이 있어서 미국에서는, 국내에서는 이제 그에 대한 지명도가 좀 높지 않은 편이고요. 네, 저메키스 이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챕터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지금 별표되어 있는 게 이제 supplement예요. 삭제 장면이 있고요. 마웬의 시민들. 그러니까 이제 이 마웬이라는 주인공이 인형의 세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죠. 그 다음에 Visionary Director, 그 다음에 Building Marwen, Living Dolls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겠습니다. 삭제 장면 많네요. 예, 한번 뭐 간단하게 시간 보고요. 예. 뭐 이걸 아시다시피 이 영상에서 이걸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요. 한 11분 22초 분량의 삭제 장면이 있습니다. 예, 이런 거는 되게 정교한 장면인데 뭐 다 삭제가 되었네요. 네, 그 다음에 마웬의 시민들 보죠. 마웬의 시민들 3분 51초고요.
Working with Leslie Mann, Leslie Zemeckis, Gwendoline Christie, Eiza Gonzalez.
네. 아, 그 안에서 인형을 연기했던 배우들에 대한 설명이군요. 재밌겠는데요, 이것도. 네, 그 다음에 Visionary Director.
Boom, it's boom.
네, 역시 감독의 비전이죠.
You know, I don't think you can hold a lot of frames, so reach for that right side.
4분 53초짜리입니다.
Bob Zemeckis. Where can you start?
전설이죠. 저메키스 감독이 뭐 최근에 좀 부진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헐리우드를 대표했던 감독 중에 한 분이고요. 네, 포레스트 검프를 비롯해가지고 뭐 백투더 퓨처라든가 빌딩 마웬, 그 인형의 세계, 마웬의 세계 작업을 제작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I can only imagine the kind of undertaking this was when Bob Zemeckis comes to you and says, okay, so here's the deal.
예. 시간은 4분 3초 되고요.
We need to
네. 뭐 영화를 보고 나면 좀 뭔가 감흥 일으킬 만한 내용이 많은 것 같습니다. Living Dolls, 살아있는 인형들. 역시 지금 요 거고요. 예.
What's interesting about Mark's story is that he used action figures and fashion dolls to create an entire
네, 이런 인형에서 그러네요. 저기 이제 스토리를 만들었던 상처받은 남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supplement는 뭐 흥미를 끌만한 내용들은 많이 있는데, 뭐 특별하게 뭐 풍부하다고 말할 수는 없을 정도의 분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그 웰컴 투 마웬 블루레이 디스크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네, 보이 이레이즈드의 블루레이의 앞모습을 보고 계세요. 뭐 일반판이니까요. 뭐 사실은 뭐 이런 작품들도 출시가 되는 것들도 뭐 사실은 감사한 작품이죠. 뭐 국내 블루레이 시장이라고 하는 게 뭐 그렇습니다. 앞면, 뒷면 있고요. 뒷면에 뭐 줄거리 같은 건데 한글로 써있죠. 목사의 아들의 용감한 이야기다. 네. 그래서 뭐 이쪽에 성장 드라마 같네요. 이 루카스 헤지스가 상당히 잘하는 젊은 배우죠. 이 배우의 그 주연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안에 디스크도 같습니다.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작품과 관련되어 있는 무엇인가였죠? 영화를 봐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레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크는 포스터 이미지와 같은 picture 디스크로 구성되어 있어요. 한 장짜리고요. 네, 보이 이레이즈드 디스크 살펴봤습니다. 네, 보이 이레이즈드의 디스크를 보고 있습니다. 구성은 유니버설 스튜디오의 초창기부터 썼던 스타일의 메뉴 구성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자막은 중국어와 한국어, 그 다음에 낯서네요. 루마니아어인 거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러시아어인가요? 그 다음에 언어는 영어, 스페인, 포르투갈어, 뭐 러시아, 체코, 폴란드어 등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챕터부터 보겠습니다. 본편 챕터가 총 21개의 챕터고요. 자, 네, 영화사 로고, 유니버셜 로고로 하고 있습니다.
Morning. Welcome to London Action.
루카스 하스와 니콜 키드만이 보입니다.
I'm going to tell you something that's going to make you immediately feel a little better.
감독이
People tell you you can be born gay. That's not true.
조엘 에저튼이죠.
You cannot be born a homosexual.
네.
What is
화면비는 거의 뭐 1.85 대 비율, 1 비율의
I need you to answer my question.
영상 화면인 것 같고요. 드라마의 인물에 집중하는
Jared?
그 화면비 사이즈죠. 이 1.85 대 비율이란 건. 조엘 에저튼이 연출력이 상당히 뛰어난 걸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요즘에 최근 들어서 배우로서 뭐 아주 뭐 스타가 됐다고 말할 수 없지만 어쨌든 주연급까지 하는 배우인데 또 연출자로서의 능력이 뛰어난 인물이라고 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영화의 자세한 내용들은 모르겠습니다. 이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씨네21에 개봉했으면 했었던 아쉬운 작품으로 소개가 돼서 제가 일단 좀 영화 궁금했었기 때문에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supplement예요. 예, 역시 이제 삭제 장면과 확장 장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가 더 있네요. 삭제 확대 장면은 전체 이제 메뉴가 다시 나눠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총 분량이 네, 한 32분 정도 되니까 굉장히 많은 삭제 장면들이 있습니다. 삭제 확장 장면이. 네, 뭐 이거를 또 다 볼 수는 없고요. 아이고요. 자, 자꾸 홈 버튼을 눌러가지고 홈 메뉴로 가요. 그 다음에 자렛 리블레드인가요?
What you're going through right now is just a moment. A moment. Yeah. A moment? I think. And started really imagining turning it into a movie. It was like I couldn't get Lucas out of my head.
영화에 대한 소개인데
Lucas is the absolute best. Joel called me and he said, "Hey, what do you think of Lucas Hedges playing you?"
아쉽네요. 이게
And I was just like, yes.
한글 자막이 지원이 안 되네요.
There was no question for me that he would be perfect for it.
예. 아,
I read Garrett's book and fell in love with his voice.
네네, 저건 아니고요.
That was the first thing that drew me to this movie.
네.
I completely identified with his thoughts.
네, 영화에 대한 감독에 대한 안내도 있고 뭐 전체적인 소개가 나오는데 자막이 없어요. 이게 또 뭐 크게 막 알려진 작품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또 뭐 주목해주는 사람이 없겠죠.
See the good.
자막 좀 넣어주세요, 이런 거. 정말 부탁입니다. 영화, 감동적인 영화들 같은 경우에 또 이런 게 많이 필요한데.
Mother and I, we cannot see a way that you can live
5분 41초짜리 피처렛이고요. 역시 뭐 자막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if you're going to fundamentally go against the
네, 가정 드라마 같죠? 이거 뭐 배우들이 다 좋아서 기대가 됩니다. Man Consumed 조엘 에저튼의 메뉴가 또 있습니다. 이것도 4분 32초 정도고요. 네네.
Now, I'm going to tell you something that's going to make you immediately feel
조엘 에저튼의 목소리죠.
you cannot be born a homosexual.
네, 여기서 좀 메이크업을 좀 달리했군요.
There is no such thing as being born gay.
안경도 쓰고.
My first impression after reading the book.
Was that I loved it. Do you want to change?
원작 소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ause you got
예, 뭐 제가 뭐 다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은 없으니까요. 일단은 뭐 대략 이 디스크에 있는 내용들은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 디스크에 있는 내용들은 supplement까지 다 본 것 같고요. 간략하지만 이상 그 보이 이레이즈드라고 하는 조엘 에저튼 감독, 러셀 크로우, 니콜 키드만, 그다음에 신성인 루카스 하스가 등장하는 드라마 장르의 영화의 블루레이를 들여다봤습니다. 이렇게 다음 다른 작품, 다른 블루레이의 영상을 통해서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소마51이었습니다.